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생존기 시즌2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우.
쏘리 대답 안 쏘리 안해? 쏘리 안해? 쏘리 안해? 뭐 이 자식이 누구?
어디가?
<laughs> 아니 이 자식 안 구독디 이렇게 시작하도록 했고요. 그럼 바로 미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어허! 그러면 썬더팀의 미션은 이거고요. 그리고 파이어팀 미션은 이거, 그리고 브리저팀의 미션은 이겁니다. 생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이 적혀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오늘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삼똥개 만들기요. 일단 뭐 오늘 미션 난이도는 굉장히 쉽고요.
아이템만 적으시면 되겠네.
전설이 이제 자주 잡으니까. 그럼 난 익스트림으로 가야 되겠다. 아, 근데 익스트림이 지역이 어디지? 그 다음 여기 체육관이 날 유혹하는데 체육관 하고 가야지. 얘 여기는 바위 타입이잖아, 그치? 바위랑 강철? 전기 강철인가? 뭐 불. 오케이. 그란돈이 앞에 있으면 되겠지. 헛!
어, 후파다.
오케이. 강철 딱 있죠?
가봐라.
오케이. 불대문자. 오니!
후파가 얼마나 좋은데.
바이맥스를 하네?
어.
가볍게 관장부터 없애고 간다.
가져, 가져. 양보할게.
엠페르트. 와, 물 엠페르트? 그러면은 지진해야죠, 그냥. 오케이. 와, 근데 이거 너무 단단한데? 오케이. 하지만 지진 컷. 그란돈으로 다 하자. 오케이, 불대문자. 이것도 불대문자. 아, 속도가 느려서 안되겠다. 오케이. 전기니까. 좋았어요. 지진 쓰면 되겠죠? 어, 뭐야. 아, 강철 공격을 하네? 좋았어요. 하지만 잡았고. 와, 메타그로스 있는 거 부럽다. 아, 메타그로스? 그냥 고릴타 가봐야 되겠다. 뭐 할 게 없네. 근데 얘도 이것도 반감이잖아. 한 대 맞고 죽기 살기? 오케이, 좋아. 또 한 대 맞고 죽기 살기. 좋아! 나 막 내가 늦게 때리니까 그냥 이걸로 죽고, 그 다음에 개인세크트 꺼내서 마그넷 본. 아니! 이 자식이 강출톤이 있네? 자폭해볼까? 오! 시그널빔 겁나 세. 오케이, 시그널빔.
자폭 멈춰.
<laughs> 자폭. 자폭 딱대. 오! 오, 근데 겁나 쉽게 이겼네? 와, 이제 좀 체육관도 어느 정도 손쉽게 이길 수 있는 레벨이 되었습니다. 에? 랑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가이오가? 엥? 야, 누구냐? 야, 누가 <laughs> 가이오가 노리고 있냐?
조심하세요.
나 누구야?
다음에는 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와, 뭐야, 로켓단. 야, 로켓단 막아! 야, 로켓단이야! 로켓단이라고. <laughs>
조심하세요.
난 로켓단 스틸해야 되겠다.
일단 화이팅.
아, 뭘 로켓단 화이팅이야! 막아야지. <laughs> 난 막으러 간다, 지금. 오케이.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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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거기서 어쩌라는 거.
로켓단도 사람이야, 사람. <laughs>
<laughs> 사람이든 말든 막아야 되는 존재잖아요. 아, 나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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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세크드 꺼내고 빨리 PC에서 갈아서 꺼내야겠다 나도. 빨리 올라와 개노세크드! 올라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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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도스를 꺼내야 돼. 근데 여기 오자마자 스이쿤 소환되면 레전드. 아! <laughs> 아니 미팅? 설마 여기 있나? 여기 있으면 레전드인데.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네. 여기 있으면 레전드인데. 다행히. 오! 뭐야? 아, 셀러네. 여긴 아니네. 여긴 아니다. 에? 근데 아무도 뭐 가요가 노린 사람이 없네. 일단은 스타리는 지옥 가서 못 오고, 희빈이는 관심 없어요?
Leveling 중.
Leveling 중. 근데 뭐 얘는 근데 뭐 딱 가요가 노리고 있네. 오! 오! 어! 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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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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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아.
조심해라, 369랑께.
이게 맞나.
뭐, 왜? 뭐라고요?
조심해라.
왜요? 합법적으로 뺏은 거잖아요.
로켓단 닭게 뺏어준다.
아, <laughs>
조심해라.
와, 로켓단보다 더 로켓단 같다.
오. 그 다음에 희빈이도 왔었잖아. 희빈이도 뺏을 수 있으면 뺏었던 거야. 희빈이도 뭐라 하세요?
이민은 안 뺏었잖아요.
로켓단 화이팅!
<clears throat>
봐봐, 우리 응원해주는데 어떻게 감?
<laughs>
희빈이도 로켓단이네. 일단 잡고요. 볼 던졌는데 앞이 안 보이네. 하지만 가볍게 나와버리는 가이오가. 스파크 때리면 되겠지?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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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피 1 남았어, 딱! 오! 오!
귀 아파.
기가 아파?
아, 네, 귀.
그래?
아, 귀에서 피 나는 듯.
괜찮아. 아슬아슬하고. 상관없어요. 님 깊이 나든 말든.
누가 가끔 소리를 지르네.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옹골창급으로 딱 피가 있네. 하지만 볼에서 어김없이 나와버리는 가이오가. 아, 맞아. 얘는 헤이볼 써야 되지. 그 다음에 헤이볼 12개. 가이오가 몸무게가 한 엄청 나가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헤이볼은 100kg 이상 나가면은 아주 효과가 좋아지는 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고릴타나 그런 일 꺼내면 안 되죠. 그러면은 예,
체력이 복사된다고?
체력이 복사하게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하마던 꺼내면 그 모래바람으로 죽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저번에 당해와서 알았지. 아, 근데 야, 이 너무 잘 나온다.
이로치 잉어킹이다.
오, 진짜다. 나도 봤어. <laughs>
근데 나 안 잡아야지.
왜?
저요? 그 빨간색 갸라도스 별로임. 파란색이 더 좋음.
오, 잡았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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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어, 어. <laughs> 로켓단은 기억할 것입니다. 에?
잉어 어딨냐?
나 잡을래.
여기 있다.
나 잡을래.
림바 여기 있어. 너 너무 느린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뺏어가지 마. 있다.
다시 TP.
<laughs> 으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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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
내가 로켓단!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아, 뭐야, 이상한 데 싸움 걸렸어. 어디? 아, 왜 때려요? 아유, 아유, 때리는 게 아니구나. 익사하는 거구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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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게 안 잡혀! 이게 볼이 좀, 아이, 물 아니라 이상하게 나가네. 익사한다.
됐다.
아, 뭐야. 걸렸어. 아.
아, 뭐 나.
와, 얘 피 2 남았었네. 와, 거의 칼등치기 수준이었네. 기술은 절대용도랑 명상, 아쿠아테일, 물의 파동. 좀 아쉽네요. 그럼 이제 저는 이제 다시 미션하러 가죠. 엔테이. 와, 근데 엔테이를 기다리는 날이 오다니. 3분 후에 100% 확률로 나오네요. 알통몬이다. 뭐야, <laughs> 아니 왜 피언이 여기 있어?
조심하라 했지.
<laughs>
조심해.
뭐야, 왜 다 여기로 와? 엔테이를 뺏을 거야? 아니, 뺏는 게 아니라 죽이겠구나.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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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자몽이야. 아, 아니.
Easy.
아, 누구야?
Easy. Easy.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이 자식들. 아우, 리자몽 스폰을 되게 났는데.
해요?
와, 0.05%인데. 아유, 짜증나. <laughs>